안녕하십니까. 가령여사의 유기농쌀, 유기농 달하산 TV입니다. 쌀과 밤이 맛있는 집, 달하산 농장, 달하산 화암마을 소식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화암동네 봄마중 봄단장 하는 날입니다. 새봄을 맞이해서 동네 중앙길을 조성하고자 백일홍과 연산홍을 심었습니다. 지금 백일홍을 남자 어르신들이 심고 물 주는 작업을 하고 있고, 여자분들은 백일홍 사이사이에 연산홍을 심고 있습니다. 동네 어르신들이 오늘은 많이들 나오셔서 공동 작업을 하였지만 코로나19로 인해 거리두기 간격을 둘둘씩 유지하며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조민현 사업본부장 큰손 세턴 바이오텍에서 나무 뿌리를 튼튼하게 하는 친환경 약재도 뿌려주시고 어르신들 한번 사진 담아봤습니다. 동네 지도자님이십니다. 지도자님은 전정 전지를 얼마나 잘하시나 전정 작업 혼자 다 해버리셨네요. 지주 때 세우는 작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다 하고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기 위해 화암마을 꿈을 펼쳐갑니다. 구독과 추천 쿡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